기온이 크게 높지 않아 에어컨을 설치한 가정이 많지 않은 나라 캐나다. 그런데 지난 27일 캐나다 밴쿠버에서는 폭염에 계란 후라이를 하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북미 대륙을 덮친 재난급 폭염으로 캐나다와 미국에서 인명피해가 속출해 800명이 사망했다고 하는데, 외신들은 이번 폭염이 글로벌 재앙의 시작에 불과하다며 포스트 아포칼립스, 즉 종말 이후 세상 같다는 목소리까지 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 25일부터 발생한 폭염에 밴쿠버 동쪽 작은 마을인 리턴의 최고기온은 최근 50도 가까이 치솟았다고 하는데요. 캐나다 기상청에 따르면 해당 지역은 지난 6월 27일 섭씨 45.2도, 28일 46.3도, 29일 48.6도를 기록하며 3일 연속 최고기온 신기록을 갈아치웠고, 이는 종전까지 최고 기록이었던 1937년 당시 45도를 훌쩍 넘어서는 수치로 84년 만에 최악의 폭염이 찾아온 곳이라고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번 더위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리턴에서는 대형 산불이 발생해 마을 90%가 전소됐으며 이 화재로 최소 2명이 사망했고 1000여 명이 긴급 대피했다고 하는데요. 젠 폴더먼 리턴 시장은 인터뷰를 통해 끔찍하다, 마을 전체가 불타고 있다며 화재 연기가 난 시점부터 곳곳이 불길에 휩싸이기까지 15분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전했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지난 주말에만 BC주와 앨버타주에서 71만 차례 넘는 낙뢰가 보고돼 캐나다 총리는 폭염 산불과 관련해 BC 주민들의 재건을 돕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상학자들은 이번 폭염 사태의 원인이 열돔 현상이라고 진단했는데요. 열돔 현상은 제트기류가 약해진 상태에서 고기압이 특정 지역에 정체되면서 덥고 건조한 공기를 반구형 모양으로 가둬놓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 기록적인 폭염이 자연재해에 그치지 않고 경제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폭염경보로 야외 활동이 줄고 주요 도심의 도로, 철도, 교량 등 인프라스트럭처가 훼손될 경우 전반적인 경제활동이 위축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었는데요. 실제로 포틀랜드는 지난달 28일 역대 최고치인 46.7도를 기록해 폭염 사태와 관련해 30여 명이 숨졌고 이로 인해 응급실을 찾는 사례가 1792건에 달한다고 밝혔으며 고속 경전철의 전원 케이블이 녹아 운행이 일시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서부지역 주지사들과의 영상회의에서 우리는 빠르게 행동해야 한다며 폭염, 산불, 가뭄에 대한 대책회의를 논의했는데요. 2003년 유럽 폭염으로 7만 명을 죽음으로 내몰았었고 2010년 러시아도 기록적인 폭염으로 5만 명이 사망했었는데요. 과연 지구 곳곳에서 나타나는 폭염은 얼마나 더 많은 피해를 입힐까요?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